블록체인 쉽게 알기 쫄지마 블록체인!
블록체인!
네, 안녕하세요. token economy architect 경영박사 이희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마케팅 전문가 홍준입니다. 네.
예, 이번 시간에 또 어떤 주제로?
네. 아, 제가 말씀드렸더니, 네, 그래서 이번 그 시장 전반에 대한 흐름이나 이런 얘기들을 하려고 지금 제가 뭐 세 개 꼭지를 잡아왔고요.
요즘 시장이 너무 혼탁해. 침체돼 있어요. 네.
하나는 아까 제주도 이전 시간에 제주도 블록체인 특구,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블록체인 특구를 만들고, 뭐 제주도가 물론 제일 저도 타겟 아주 유효한 지역인 것 같긴 하고요.
네. 특구.
근데 그걸 떠나서 그냥 대한민국의 이제 블록체인 특구 혹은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에 대한 건설적인 논의를 하는 시점이 왔다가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보면 약간 늦은 감이 있지만 지금이라도 빨리 이 논의를 잘 합의를 해서 사업적으로 우리가 리드해가는 이 전 세계를 리드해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가져갔으면 좋겠다.
네. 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제 그거 관련해서 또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이 암호화폐 시장의 지금 업체의 현황, 이런 부분을 이번 시간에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또 기사 하나를 뽑아왔는데요.
예.
아, 저희 라이브가 나오고 있네요.
라이브를 켰네요.
<laughs> 네네.
예.
자, 네. 기사 제목은 이겁니다. 네, 세계 코인 100위 안에 한국 업체 단 한 개.
안타까워요. 단 한 개.
네. 그러니까 아까 전 시간에도 말씀드린 박사님도 알고 계시, 진짜로 대한민국이 일단 거래를 많이 한 부분으로 각광을 받은 건 사실이고요.
안타까워요. 네.
근데 거래 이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저희가 실제 해외 컨퍼런스를 가봐도, 그리고 네.
플랫폼 코인으로 내세우는 게 별로 없어요.
네, 별로 없지만 한국의 기술력이나 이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탁월하게 인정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블록체인이나 암호화폐에 대한 노하우나 기술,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이 있다.
그리고 유동성, 넘치는 유동성.
예. 유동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을 많이 받고 있는데, 실제로 이건 뭐냐면 이제 그 쉽게 얘기하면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그 전 세계 코인들 중에 가치가 발생한 것들을 다시 랭킹 순위를 매겨주고 있는 코인마켓캡이 있거든요.
네. 예, 예, 마켓 캡.
거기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한 1,700여 개의 코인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코인 중에 100위 안에 드는 코인은 한국 업체는 단 한 개다 라고 돼 있고, 그 업체들 좀 일단은 예, 29위 지금 또 떨어져가지고 아이콘이 예, 더 내려갔는데, 하여튼 한국 프로젝트 아이콘이 29위 정도로 유일하게 지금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상태고요.
한 개. 안타깝습니다. 예. 네.
나머지는 지금 포함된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좀 더 올라가줘야 되는데, 순위가 빠져서 아쉽습니다.
네, 네. 아이콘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 그 개발사 더루프, 지금은 이제 이름을 아예 아이콘 루프로 예, 변경한다고 네, 공지가 나왔고요.
아, 바꿨어요? 네.
아이콘 루프가 29위였고 지금 여기서 또 약세를 보이고 있어서 30몇 위까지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전 세계 10위 안에 드는 것, 100위 안에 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증권시장의 시가총액처럼 해당 업체에 대한 시가에 따라 달라지고, 한국 코인에 대해 세계 암호화폐 시장의 평가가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다는 걸 의미한다.
네. 네.
물론 이제 이게 기술적으로나 어떤 그 비즈니스적으로 준비가 덜 돼 있기 때문에 랭킹이 내려간 경우도 있고, 그다음 랭킹이 좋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사실 이것도 가장 크게 보면 일단 한국 내에서 적법하게 블록체인 기술을 개발해서 그거를 뭐 세상에 공개하는 ICO 형태 자체가 불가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위로 국내 1위로 뽑힌 아이콘 같은 경우도 스위스 재단이에요.
네. 스위스 재단이거든.
네, 스위스 재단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쉬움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네.
여기 이제 보면 그래서 전체 순위가 나오는데 뭐 보시면 이 전체는 늘 우리가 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뭐 리플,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스텔라 이런데 뭐 라이트코인, 카르다노, 뭐 네, 아이오타, 테더, 아이오타 같은 경우 뭐 최근에 뭐 기술 소스에 문제가 돼 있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비트코인 캐시, 이오스, 라이트 카르다노, 아이오타, 테더. 네, 좀 빠지고 있고.
그래서 뭐 11위 쭉쭉 나오고 20위, 20위권을 넘어가서야 이제 아까 아이콘이 29위 요 정도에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30위 안에 단 하나 한국 프로젝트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나머지 한국 프로젝트는 어떤 게 있느냐? 여기 뒤에 이제 좀 나와 있는데요.
중국하고 비교한 게 있죠.
네네네. 그 전에 아이콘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아이콘은 2017년 하반기에 ICO를 진행했었고, 그때 당시에 뭐 15만 이더를 모음으로써, 그때는 이제 이더 가격이 30만 원이었으니까, 그렇게 보면 지금 엄청 떨어졌는데도 30만 원대니까 다시 1년 전으로 돌아온 거긴 하네요.
돈돈 이상이죠. 네.
그래서 450억 정도의 자금을 모았고, 이제 그 자금을 바탕으로 기술 개발을 지금 더 엄청나게 많이 해서 뭐 mainnet을 런칭하고, 그 다음 이제 쉽게 얘기해서 플랫폼을 지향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금을 모으고 그 자금을 바탕으로 기술 개발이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제 그 부분이 국내에서는 뭐 아이콘 이외에는 별로 된 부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mainnet을 런칭하고 dApp을 확보하고, 뭐 그 다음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뭐 디지털 광고 생태계를 만드는 프로젝트 위블락 같은 것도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블루웨일이라는 공유 경제 플랫폼도 이제 그 위에서 서비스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기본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술이 준비되고 나면 그 위에 새로운 비즈니스를 확산시킬 수 있는 것들이 계속 연쇄적으로 준비가 되면서 이 산업군이 커지는 거거든요.
뎁으로 나오고 있고. 맞아요.
이제 그 부분이 국내에는 아이콘 하나밖에 없다. 이게 너무 아쉬운 거죠.
예. 그러니까 플랫폼 코인들이 좀 더 나아야 되는데 기술 뭐 개발자의 어떤 수준 그리고 절대적인 수 그리고 정부나 이런 그 비즈니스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 어떤 그 산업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 환경 이런 것들이 많이 처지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그냥 기발한 아이디어와 개발자들 중심으로의 어떤 플랫폼 코인들이 계속 도전이 되고 만들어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좀 더딘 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확산이 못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나오고 있는데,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나마 이제 B2B에서는 그런 일들이 좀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이 플랫폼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 기반 플랫폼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B2C 형태로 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B2C 형태로 가고 있는 국내 프로젝트들이 거의 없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또 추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이제 한국과 중국의 대표 코인들과 랭킹 순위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아이콘이 뭐 29위, 보스코인이 198위.
근데 퓨즈X는 처음 들어보는데.
네, 저도 뭐, 네.
팝체인도 잘 모르고.
팝체인은 지난번에 예전에 그 이제 뭐죠, 홀더가 많지 않은데 빗썸에 상장하려고 약간 문제가 됐는데, 어쨌거나 한국 기반으로 하는 코인들이 1000위 안에 있긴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100위권이 넘어가게 되면 시총이 워낙 적고, 네, 언더고, 예를 들면 뭐 다른 데는 저희가 뭐 크게 뭐 메디블럭 같은 경우 저희 소개해드린 경우도 있고요.
시총이 500억 언더거든. 네.
의료 관련된 부분인데 역시나 여기도 의료 정보를, 예, 개인정보 이슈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어서 지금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아이콘이나 보스코인 같은 경우에 아까 플랫폼 코인을 지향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순위나 자금 부분에 있어서도 조달이 지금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예를 들면 근데 그에 비해서 일단 중국은 뭐 아시겠지만 공식적으로 금지돼 있고 블록체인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안티한 모양을 나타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ICO가 금지돼 있죠. 근데 국민들은 열광하고 있죠.
그래서
아니, 지난주 어제 또 중국에서 사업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중국에서 이제 ICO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 이벤트나 마케팅 활동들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큰 데다가 막 수천 명 모아놓고 막 뭐 저기 뭐 이쁜 뭐 DJ들도 나오고 막 해서 파티를 하고 그런데 그런 것까지는 많이 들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파티를 하는 거죠. 거의 뭐 쇼를 만들고. 네. 네네네. 네네네.
풍선이 떠 있더래 위에.
뭔가요?
근데 끝날 때쯤에 airdrop 한다고 하면서 풍선이 터지면서 QR코드 있잖아.
네. 아, 풍선이 터져서 <laughs> 코인이 나오나요? 아, 네네네.
그 <laughs> 코인을 담고 있는 QR코드가 쫙 뿌려지면서 airdrop 하는 거기까지 한다라는 얘기를 듣고 엄청나게 야, 얘들 스케일이 다르다.
네네네네네네. 그런 아이디어로. 네. 네네네네네. 네. 네. 아, 그러니까 그렇죠. 마켓 규모와 사이즈가 다른 거죠.
진짜 airdrop이다.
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얘기 들었어요.
풍선에서 터지는. 근데 그래서 보면 중국을 대표하는 코인, 그러니까 중국향, 중국 기반으로 되어 있는 프로젝트들은 트론도 있고 네오도 있고 비체인, 퀀텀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다 이미 100위권에 들어있는 게 이미 여러 종이, 네, 작동하는데, 뭐 특히 트론 같은 경우는 최근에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고, 퀀텀 같은 경우에 뭐 예를 들면 기술적 기반을 중심으로 했는데 의외로 기술 기반이 되게 약해요.
네. 아우, 많죠. 네. 네. 네.
그래갖고 문제가 많이 발생하면서 여기 아까 이 메디블록 같은 경우 퀀텀 기반으로 하다가 거의 뭐 절반은 이제 독립선언을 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또 보면 기술적으로 더 많이 하고 있다는 아이콘이나 보스코인보다도 순위가 높아요.
그래서 이탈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퀀텀 기반이었는데 이탈이 났죠. 네.
그러니까 이게 물론 뭐 저쪽이 기술이 없는데 순위가 높은 거에 대한 억울함이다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시장 규모, 그 다음에 이 사업적 열망을 담아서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국이 굉장히 제도적으로는 여러 가지 것들로 부족한 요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실제 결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B2B 형태의 블록체인 비즈니스나 블록체인 기술을 발전시키는 게 일단 기본 근간이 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 부분에서 한국이 굉장히 리드하고 치고 나왔던 건 사실이에요. 뭐 아시겠지만 아이콘 아까 전신이었던 더루프, 지금 아이콘 루프로 된 더루프라든지 블로코라든지 뭐 요런 쪽에서
네. 코인플러그라든지.
코인플러그라든지 이런 데서 예를 들면 금융적인 기반으로 이 블록체인 기술을 금융업계에 적용한 다 전 세계 최초였거든요.
빨리 적용을 했죠. 네.
그 금융 기반의 어떤 전 세계 최초로 제공한다든지 병원과 보험사를 연결한다든지 이런 사례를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상용화한 케이스가 국내 케이스들이 가장 좋은 케이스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시겠지만 이게 인터넷에서도 이 PC 기반이나 온라인에서도 인트라넷이 있고 인터넷이 있었지만 결국 전 세계적인 승부는 인터넷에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B2C로 빨리 전환되고 확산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아이콘이라든지 지금 이제 최근에 또 그 블로코에서도 아르고라고 B2C 형태로 완전히 그 퍼블릭 블록체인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런 프로젝트들이 더 많이 활성화가 돼야 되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적극적인 선의의 경쟁을 하고 더 글로벌 자금을 끌어모아서 이 산업의 기반이 되는 이 플랫폼 형태가 준비가 되고, 그 플랫폼 형태가 준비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위에 다양한 산업군들이 개별적인 사업을 시도하면서 이 선의의 경쟁을 바탕으로 부가가치가 높아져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우리나라에 좀 막혀 있어서 전 세계 이 암호화폐 어떤 시총 규모나 랭킹 순위만을 봐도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난다는 거죠.
더 많이 나오고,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좀 한국 정부나 아니면 이 사회적인 분위기에서 어떻게 하면 더 긍정적으로 이 산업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고려나 고민이 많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박사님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그 부분은?
저도 마찬가지고 일단 제도적 장치부터 해서 법적으로 정의를 하면서 규제는 명확히 어떤 부분을 규제를 한다든지 이런 정리만 돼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네. 네네.